냉전 시대의 사건에 대해서 냉전 이후에도 우리가 여전히 냉전적 잣대로 역사를 바라본다는 것이 문제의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제주 사삼은 단순한 좌우 대결을 넘어서서 사람들의 어떤 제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양심과 인권, 그리고 그것에 대한 저항 의사의 표시로 인해서 표출된 것이었습니다. 따라서 오늘의 시점에서 사삼이 해결되지 않는 중요한 이유는 바로 이 제주 사삼을 좌우 이념 대결의 문제로 계속해서 냉전 잣대로 바라보려고 하기 때문에 좌와 우 모두 자기의 정당성을 양보하려고 하지 않는 점에 있습니다. 폭력을 행사한 사람들은 과거의 폭력에 대해서 반성함으로써 앞으로 미래에는 다시 그러한 폭력을 행사하지 않겠다는 약속을 국민과 역사 앞에 보여줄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랜선으로 떠나는 평화여행. 전쟁이 몰고 온 또 다른 희생. 육이오 전쟁으로 다시 일어난 비극들. 육이오 전쟁 발발 직후 북한군에게 밀려 속수무책 남하하던 이승만 정부는 전국적으로 예비검속자와 형무소 수감자에 대해 대대적인 학살극을 벌였다.
천구백사십팔 년 시월 강력한 토벌이 시작됐다. 이승만 정부와 미 군사고문단이 주도하는 일명 초토화 작전. 해안선에서 오 킬로미터 이상의 중산간지대를 빨갱이 폭도 지역으로 규정하고 움직이는 모든 것을 무자비하게 학살하고 불태웠다. 그렇게 불타는 섬 제주도는 거대한 감옥이자 학살터가 되었다. 이듬해 봄, 이런 광기 속에서 토벌대의 뒤늦은 선무활동으로 한라산에 올랐던 주민 팔천여 명이 하산한다. 대부분 어린이와 여성, 노인들이었다. 이들 중 이천여 명의 주민이 군법회의에 넘겨지고 불법 재판으로 총살되어 암매장 또는 바다에 수장되거나 전국 각지의 형무소로 끌려갔다. 살육의 현장을 용케 피해 나간 사람은 육이오 한국전쟁이 발발하면서 범죄 가능성이 있다는 이유만으로 이승만 정권에 의해 집단 학살됐다. 이렇게 제주도 인구의 십분의 일인 삼만여 명이 희생됐다.
대대적인 예비검속의 시작. 예비검속이란 범죄 가능성이 있다는 이유만으로 사전에 구금하는 것을 말한다. 일제가 식민지 조선을 탄압하기 위해 예비검속법을 만들었지만 이 법은 해방 후인 천구백사십오 년 시월 구일 미군 정법령 제십일 호에 의해 폐지되었다. 그러나 정부는 육이오 전쟁 발발 직후 불법적인 예비검속을 대대적으로 실시했다.
제주도 내 네 개 경찰서에 구금된 예비검속자들은 천구백오십 년 팔월 중순경 군인들에게 학살되었다. 제주경찰서 예비검속자들은 바다에 수장되거나 제주비행장에서 총살돼 암매장됨으로써 시신조차 수습되지 못했다. 모슬포경찰서 예비검속자들은 천구백오십 년 팔월 이십일 서사룸 부근에서 집단 알살되었다.
친정어머니 말이 경찰서에 있는 죄인들을 다 차로 싣어낸다. 난 서문동 다리에 딱 사면은 우리가 사는 집 영 올레거든요. 마당 바로 마당이고 올레고 된 데서 사면은 경찰서에 그 죄인들 싣어내는 걸 다 볼 거예요. 그 관덕장 마당으로 영 싣어 나간 게는. 우리 어머니가 보는데 그 죄인들을 그때에 차로 열두 차를 싣고 나가더래. 다 옷을 벗겨놓고 빤서고 난이고만 입지고 수건으로 머리 다 눈 맞고 연애 차로 싣고는데 한 오십 명석 싣은 차를 열두 차를 가더령 하는 거라. 친정어머니가. 그때는 이렇게 말고를 정신도 썼어요. 너무 가슴 아파서. 이제 열두 차를 싣고내는데 어딜 가시냐 하면은 정뚜루 비행장에 가서 굴을 세 군데 팠다 한 소문을 들었어요. 경인 팠다 한 소문을 들었는데 그날 하루에 그 열두 차를 싣고다가 다 죽인 거야. 다 죽여본 거야. 그, 그 동강 사람은 살려보내도. 경인 다 죽여본한 그 정뚜루 비행장에 그 사람을 죽여놓고 그 비행장에 군인이 삼 년을 막았어요. 사람 못 댕기게. 금절이요. 기영하고 나도 시동생 두 개 있어도 막 어린 때라 부리고 뒤에 사람도 없고 운역 도래 오래비들 쉬어봤자 무서워서 어디 나댕이도 못하고 하니까 찾아보댄도 아니오고 찾아볼 수도 없고 연 내본 것이 지금까지 우리 집이 다방 비행장에서 죽은 중은 알아도 신체를 못 찾고 내본 거예요. 지금에.
그때 언제 왔어요?
팔월 열하루 날.
사삼 사건 진상보고서는 국가 공권력이 법을 어기면서까지 민간인을 살상했다고 명시해 사건이 발생한 이후 오십오 년 만에 처음으로 국가의 잘못을 공식적으로 인정하고 있다. 특히 최종 책임은 당시 최고 통수권자인 이승만 대통령에게 돌아갈 수밖에 없다고 밝혔다. 이승만 대통령이 가혹한 방법으로 탄압할 것을 지시했다는 사실도 명시하고 있다.
현기영은 자신의 문학적 전략을 변죽을 쳐서 복판을 울리는 것이라고 말한다. 침묵을 강요받았던 사삼을 소설 작품으로 발표한 작가에게 공권력은 어떻게 다가왔을까?
온몸을 잉크빛으로 검푸르게 멍들게 한 그 가혹한 매질을 생각하면 나는 지금도 놀란 새처럼 가슴이 조마조마해진다.
지독한 고문이 남긴 잉크빛 피멍은 보름 만에 사라졌지만 정신적 상처는 지금까지도 남아있다. 현기영은 그로 인한 피해의식의 늪에 오늘도 갇혀 살고 있는지 모른다.
그 후, 예, 그것은 나에게 깊은 상처로 남았습니다. 아, 매를 때렸기 때문에, 매를 때려지지 않았으면 경쾌하게 세 편의 사삼 연작사 가지고서 다른 작품으로 넘어왔을 텐데, 다른 종류의 내가 애초에 꿈꿨던 순수문학 쪽으로 넘어갔을 텐데, 그 매를 당했기 때문에 그 내게 또, 또 하나의 극악한 심정이 생겨가지고, 그리고 또 내 순이삼촌 작품집을 읽고 많은 젊은이들이 격려를 해줬어요. 그들과 더불어서 사상 진상규명에 내 글을 바치자.
소설집 순이삼촌은 권력에 의해 판매 금지당했고 세상에 나오자마자 자취를 감춰버린다. 그러나 소설 순이삼촌은 대학가를 중심으로 입에서 입을 거치면서 숨막히게 읽히기 시작했다.